크리스털 스카이를 이용을 해서 비행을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죠? 어떻게 CrystalSky 잘 활용하고 계신가요? 꽤 많은 분들이 크리스털 스카이에서 리치 앱을 사용하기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이전에 제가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우회를 해서 리치 앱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다 보니까 좀 불편한 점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리치 개발자가 어제 드디어 정상적으로 돈을 주고 구매를 하는 길을 열어줬습니다. 그 방법을 오늘 같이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애플리케이션으로 오셔가지고요. 브라우저를 열어주세요. 그러면 뭐 웹페이지가 열리겠죠. 여기서 fly, 저는 이미 한번 해서 지금 나와 있는데 fly litchi dot com slash crystalsky 라고 하고 나서 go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리치 홈페이지에 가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Tap here라고 하는 부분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Get Amazon App Store를 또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화면이 바뀌면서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시작이 되, 되게 돼요. 물론 지금 보시면은 뭐 특별한 화면이 나오진 않거든요. 얘가 다운을 하고 있는 건지 다운이 다 된 건지 얘기를 해주지 않아요. 그렇지만 에프 원을 눌러서 키를 눌러서 나와 주시고요. 다음에 Explorer로 가시고요. Internal Memory로 가시고요. 다운로드로 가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운이 이미 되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Amazon underscore app dot apk라는 파일이 저장이 되었죠. 그러면 주저하지 마시고 클릭을 해주세요. Next 눌러주시고요. Install 눌러주세요. 뭐 꽤 빠르게 저장, 아, install이 되고요. 다 되고 나면 오픈을 눌러주세요. 그러고 나면 이런 페이지를 보시게 될 텐데요. 만약 아마존에 계정이 있으시면 가지고 계신 계정을 이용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 아마존 계정이 없으시면 아래 Create a New Amazon Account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계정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로그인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고 나서 Sign in을 눌러줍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첫 홈페이지로 이동이 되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리치 앱을 검색을 해서 찾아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는데 Search App Store라고 있잖아요. 거기다가 한번 클릭을 하시고요. 리치 라고 씁니다. 그러면은 바로 뭐 뜨게 되는데요. 리치 앱을 클릭을 할게요. 그러면 보시는 것과 같이 리치 앱이 이렇게 뜨게 돼요. 공짜가 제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가격은 십구 점 구구예요. 클릭을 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도 사실 이 앱을 아직 구매를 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제가 구매도 했었고, 그리고 어, iOS 기기도 제가 돈을 주고 직접 구매를 했는데 자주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크리스털 스카이의 이 앱을 다운을 돈을 주고 다운을 받아서 사용을 하기에는 아직 제가 좀 확신이 서질 않아서 구매를 하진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waypoint라든가 아니면 삼백육십 뭐 파노라마, 파노라마 사진을 찍는다던가 아니면 트래킹하는 기능 등등은 이미 다 나와 있는 걸로 보여져요. 네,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리치앱이 드디어 크리스털 스카이에 공식적으로 지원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다운받고 설치하는 방법을 보여드렸, 보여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괜찮은 팁이나 정보가 있으면 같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